안녕하세요. 밴쿠버 하이지니입니다. 여러분들은 캐나다가 누구의 땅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영국, 프랑스, 백인들, First Nations, 바로 원주민들입니다. 가장 먼저 정착했던 원주민들은 왜 백인들에게서 밀려나 우리가 현재 바라보는 시선들에 머물러 있는 것일까요? 우리와 같은 동양인, 그리고 우리와 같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수십 년 전 일본으로부터 해방, 그러나 이들에게는 아직도 진행형입니다. 그럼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그 속으로 들어간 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백 년 전 유럽인들은 북아메리카 땅을 차지하기 위해 분열을 멈추지 않았었는데 땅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인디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을 몰아내기 위한 정책도 함께 시작하게 됩니다. 십구 세기 후반 캐나다 정부는 문화 동화 정책을 시행, First Nation, 바로 원주민들의 인구 감소와 함께 이들을 백인 사회로 동화시키기 위한 정책을 시행하기 시작합니다. 천팔백칠십 년대 세워진 기숙학교는 캐나다 역사에서 가장 어둡고 부끄러운 부분으로 천구백구십육 년 마지막 기숙학교가 문을 닫을 때까지 백 년 이상의 인권유린이 있었습니다.
십오만 명의 원주민 아동들이 부모로부터 강제로 떨어져 기숙학교로 보내지게 되는데요. 이 기숙학교는 캐톨릭 종교인이 설립한 것으로 원주민들의 고유 언어, 문화, 습관들이 모두 금지되었으며 여기서 아이들은 신체적, 정신적, 성적 학대뿐만 아니라 영양실조에 시달리게 되며 일부 성직자와 수녀들은 전기의자로 학생들을 고문하기도 했었습니다. 일부 추정에 따르면 기숙학교 내 아이들의 사망률은 육십 퍼센트, 사망한 아이들의 가족들에게 그 소식조차 전하지 않았다고 하며 살아남은 아이들도 지속적인 학대 속에서 방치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캐나다 정부는 기숙학교 피해자들을 인정하기 시작했고 캐나다 전 총리 스테펀 하퍼는 사과하기도 했었죠. 또한 기숙학교 생존자들은 집단 소송으로 정부가 진실규명과 함께 오천만 달러를 배상으로 합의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현 총리인 트루도가 공식적으로 사과도 했었죠. 그러나 그 이후 무엇이 바뀌었을까요? 원주민들 인구는 캐나다 인구의 약 오 퍼센트, 감옥에 갇힌 여성의 사분의 일 이상이 원주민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원주민들의 이유 없는 죽음과 실종은 오늘도 계속되는 가운데 그들의 외침을, 그들의 사회적 지위를, 높은 교육을 캐나다 정부는 원하고 있을까요? 희망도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들 자신의 변화하겠다는 노력도 분명 필요하지만 여전히 그들을 뒤에서 억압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기 억압된 사회 속에서 몰리고 몰려 여기까지 오게 된 많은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희망 하나, 작은 겨자씨 하나 뿌리기 위해 코로나 바이러스 피해가 심한 그들 속으로 파고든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 여기는 왜 파크 막았는지 혹시 아세요? 원래 여기 텐트촌이었잖아요.
여기 텐트촌이었는데 어, 여기 바로 옆에 보면 한 오십 미터 떨어진 데서 어, 그 United Poultry 어, 컴퍼니 어, 닭 가공 공장에서 한 스물일곱 명이 집단 감염돼 가지고 음.
네. 아, 아, 네, 들어, 뉴스에서 본 것 같아. 거기 여기였어요.
예, 여기, 여기 바로 그, 여, 이 건물 앞에 앞에.
아, 아, 그랬구나.
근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 삼백 명 몰려있기 때문에 집단 감염돼 가지고 헤이스팅 돌아다니면 걷잡을 수 없으니까, 어, 이거는, 어, 밴쿠버 시 차원이 아니라 주정부 차원에서 호텔, 모텔, inn 하루에 개인당 이백구십 불씩, 어, 드리면서 지금 호텔 생활하게 하고 있어요.
집단 감염 때문에. 음, 아, 그렇구나. 네네네. 아, 진짜, 이 홈리스들을 다요?
예, 칠백 명.
<gasps> 아, 그렇구나.
예, 다른 데서 사백 명 하고, 아무튼 텐트에 있는 사람, 길거리에서 자는 사람 말고 아무튼 텐트에 있는 사람 한 칠백 명을 지금, 어, 예, 그렇게 수용해서, 예, 그렇죠.
어, 근데 그 사람들 어쨌든 더, 더 나은 환경에 더 편하고.
나아지고 있죠.
Are you okay?
You know, to die for us, we need to need that, you can go, you can spend time. Nice meeting you.
Do you believe in God? Huh? Do you believe in Jesus?
방금, 방금
Yeah.
See you at the service on Sunday. Every Sunday at eleven o'clock at the Transcorner At eleven o'clock.
Yeah.
근데 이제 사, 사람들 반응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저 완전히 관심이 없거나 되게 이렇게 뭐야 부정적인 반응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뭐 몇 퍼센트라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생각보다 고맙다고 하고 또 Jesus loves you라고 loves you too라고 막 얘기해 주신 사람들이 꽤 돼요.
그냥 네. 반응이 괜찮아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그렇게 reply가 온다고.
예. 예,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어.
그리고 근데 물론 이제 막 욕하면서 이렇게 막 나가라 저리 비키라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그런데 되려 그런 사람들이 소수고요.
목사님 하루에 마스크 그럼 매일 거의 매일 나눠 몇 장 정도 사용이 돼요?
예, 매일. 백오십.
하루에 백오십 정도.
예, 예.
이거 그러면 그 마스크가 donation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면
예, donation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저희들 예산은 조금이니까 다 이거 사는데, 아, 이거 하는데 거의 써요.
네.
<laughs> 우선 코로나 끝날 때까지, 어, 우선 좀, 굶주림으로 인해서도 힘들지만, 이, 어, 코로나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감염되면, 어, 여기는 속수무책에 애들 보호, 보호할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
Hazing Street 하루에 네 명씩 죽는데, 어, 이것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살리고 복음 전하고, <laughs> 그래야 하니까.
네. 그럼 지금 이거 사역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 지금 homeless들.
홈리스 사역은, 어, 한 이천십팔 년 한 십일월부터 했는데, 어, 본격적으로 한 것은 작년 이월 십 일부터.
네. 작년 이월 십 일부터요.
예. Hello, how are you?
Hi.
Yeah. Are you okay? You want to see here?
Would you want a mask too?
Um, all right. <laughs> All right. <laughs> No problem with that.
Oh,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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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athcona Park. You know your Strathcona Park? Yeah. What park? Yes, Strathcona Park.
Oh my, oh my gosh.
Yeah, many.
계속
To him.
Him. What's his name?
Saint.
이
Saint Nick.
Saint?
어,
Saint.
Saint?
이 엔진이 그
Look at him.
He looks so good.
Aww.
This isn't our usual nine to five. It's just a circumstantial situation while we try
오, 예, 요, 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Ah.
to uh, get back to Alberta,
어,
Oh, really?
and we got stranded here.
야,
어.
What happened?
엔진 go straight turn left,
Driver's license expired.
Oh no.
어,
So I couldn't rent a car, and then COVID hit, and no one was and it just
어,
코로나 사고로 움직인다고 여기서 이사를 간다고요?
나눠줘도 이분들이 안 쓰는 거예요. 우리가 마스크 쓰고 다니면 막 우리가 감염된 줄 알고 무서워하고.
음, 음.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막 널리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막 돌래기 시작하는 거예요. Sanitizer도. 처음에는 막 저리 가라고 <laughs> 동양인 중국 사람인 줄 알고 Chinese get away, get away.
음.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어지고 막 어, 돌라고 달려오고. <laughs>
어.
See, it takes time to forgive, and I promise you I will wait for that day. I never thought my lonely heart would ache for my own scars. No, I never thought my lonely heart would ache for my own scars. Thinking of you. Ooh, what I did to you, it wasn't fair. 'Cause you deserve so much better. Yeah, you deserve so much.
어, 라비라는 친구가 여기 관리하고 있는데 이 안에 벌도 키우고 온갖 화초를 심어가지고 건물을 짓지 않고 homeless에게 맡겨가지고 관리하게 해요.
아, 여기를요?
예, 너무 좋아요. 이게 없으면 이들의 동사가 메마를 텐데 이 헤이스팅스에 오직 이곳 한 곳, 한 곳에 있어서 여기를 자주 찾아와요.
어, 유일한 곳이네요.
예, 예, 유일한 곳이에요.
이 근처에 보니까.
예.
You can live forever with him in his kingdom.
Right on
Yeah, and he loves you. He wants to talk to you personally.
What does it mean that Lucifer is the bringer of the light and Jesus is the light? What does that mean?
Lucifer doesn't bring light.
You know, it says in the Bible that Lucifer is the bringer of the light.
Jesus, he's a what?
The bringer of the light.
No, it's not. He's not.
I'll show you. I'll show you.
He's a father of a <laughs> lie. Actually.
But why does it say on, on look, look, look.
Ah, he's a, such a liar.
No, this is, this is uh, in the, in the.
Lucifer is not the true light. The true light is only Jesus.
Yeah, but why? Let me let me just show you. I just want to show you why I'm confused. When we first were then. Lucifer, bringer of light. Yeah, right.
Have you find out?
In classic mythology, Lucifer, Lightbringer, was the name of the planet.
But that's not from the Bible. That's just a Google. I think it's the, maybe it's from the T V show Lucifer.
It, it's uh,
No, no, look, look, look.
Actually, Lucifer is also
This is, look, this guy, uh, this is, uh, this is, uh, look, why are people, why is everybody's not talking about it?
yeah. Yeah, I I I know the verse.
Everybody's talking about it. Lucifer's a light bringer.
Yeah, yeah.
Lucifer's a light bringer.
I know the verse, but Lucifer also God created him.
So he says that he
Uh, God created him.
Lucifer was, was uh, God, uh, Jesus' father, and God could not, or God took Jesus on as his stepson, uh, to because Jesus was so pure, he didn't want Satan to corrupt him.
No, no. Uh, Lucifer is also a creature of God, but but he wanted to be God himself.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가 귀한
생명들이 주님을 만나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복의 통로 되게 하여.
저렇게 순해졌어요.
아, 방금 그 남자요?
네, 저를 너무너무 욕하고 돌멩이 던지고 너무 했는데 한, 한 일 년 반 만에 저렇게 많이 바뀌어졌어요.
아, 진짜요? 아야. 아, 그랬어요? 아.
너무 감사해요.
지금 이렇게 사역하시다가 또 이렇게 전도 복음 이렇게 듣고 온 사람들이 있어요?
네. 예, 그렇죠. 한 이십여 명 되고, 그리고 여기서 주님 영접한 자는 이제, 어, 많이 이제 없어져요.
이십 명이.
<laughs> 없어지는데, 어, 이건 돈으로도 안 되고 무엇으로도 안 되는데, 복음의 능력, 성령께서 그렇게 저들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어, 개중에는 죽는 사람도 있겠지만 떠나는 사람도 있는 것을 제가 느껴요.
네. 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어, 사업 실패랄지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마약을 접했는데 이걸 못 끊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 가정에서 화장실에서도 차 안에서도 마약 냄새가 나고 방 안에서 온통 마약 냄새, 몰핀 냄새, 헤로인 냄새가 있으니까 그냥, 어, 쫓겨나가는 거예요. 어, 부인들에게 이혼당, 거의 이혼당한 사람들이, 어, 자녀들한테, 어, 쫓겨나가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가끔은 이제 집에서 돈을 대주는 사람도 있지만 거의가 아니에요.
그렇죠. 음, 음.
버린 사람들이에요.
음.
그 중에서는 이제 크리스찬들도 있는데 교회에서 냄새 난다고, 어, 선시하고 멀리하고 하니까 교회에서도 버림받고 가정에서도 버림받고 동네에서도 버림받고 이제 회사 생활도 못하고 하니까 여기 와서 이제 하, 하루 벌어서 이제 이런 거 팔면서, 어, 생활하는데 거의 다, 거의 다 일 불, 이 불이죠.
음. 음, 음.
뭐. 어, 어디 주워 와서 팔고 쓰레기통 뒤져서 씻어가지고 팔고 뭐 그러는데, 어, 조그마한 거 헤로인 하나에 오 불인데 그거 하나로 이렇게 살아가요.
맞아요.
국가에서, 어, 육백 불 중에서 반절 넘게 하우징으로 나가지고 이백팔십 불 가지고 생활하는데 저들이 너무 잘해놔서 이백팔십 불 하루에 뭐 그걸 한 십 분씩 나눠가지고 한 달간 쓰는 게 아니라 하루에 써버리니까 어 얘들이 하루하루 뭐 이, 어, 이 불짜리 밥도 못, 못 사 먹는 거죠. 그러니까 백 명, 이백 명 기다려가지고 미음 하나 얻어먹고 하나 얻어먹고
아, 그래요.
비참하죠 뭐.
애- 애완이 또,
여기에 여기 어 반려견들이 비 맞으면 뭐 동물 보호소에서 와가지고 데려가서 샤워시키고 온갖 약 어, 주사도 맞고 그렇게 잘 보호하는데 동물 시설은 정말 멋지고 화려하고 정말 모든 걸 시설을 갖췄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Take care.
Thank you.
Take care. Take care. Take care. Okay, welcome again. Thank you very much. Welcome again.
아,
차이나타운 사거리 가는데 갑자기 어떤 노인이 저를 딱 건네자마자 안아주시, 안아주시더니 I love you 딱 그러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이쪽으로 갔는데 이렇게 보니까 없어져 버렸어. 와, 그래가지고 제가 일 초도 안 되는데 제가 이 사방 간데 코너이기 때문에 보는데 없어요.
어,
백 미터 전방 다 봤는데도 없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한 그 삼십 분 동안 서 있다가 어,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어요.
에,
어, 하나님께서 제가 복음만 전하니까 입술로 전하니까 꼭 안아주라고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주셔가지고 그대로 한번 안아줬어요.
음,
오, 홈리스도. 그러니까 이- 이들이 울고 친해지고 때리던 애들이 안 때리고 욕하던 애들이 욕하지 않고 어, 많이 가까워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세 번의 경험을 통해서 아, 남은 생은 여기서 복음을 전해야겠구나.
네.
예, 많이 변화, 변화됐어요. 홈리스들이. 예. <laughs> 감사하죠.
Had a few kids, bought a new house, promised you heaven, but it never did work out. Got a new job and moved uptown. I bought you everything, you never questioned why.
All this time I waited for a season where everything felt right. All the different phases and the reasons to make it all worthwhile. My best kept secret is I never loved you quite enough.